유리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합성함수 f랑 f를 합성하면 이렇게 나타내고 또 얘랑 얘를 합성하면 이렇게 나타내고 이런 건 앞에 다른 문제들에서 많이 봤겠지. 그러면 이렇게 적은 건 무슨 뜻이야? f를 천일 번 합성하라는 뜻이야. 정말 천일 번을 해보라는 것일까? 규칙이 있겠지. 우리는 규칙을 찾아야 돼. 자, 그러면 음, 우선 에프 삼천삼을 구해볼까? 에프 삼천삼은 삼천삼을 대입하면 삼천삼분의 삼천이 이렇게 되고, 자, 요거 해보자. 얘는 F, 에프 삼천삼이니까 자, 요거를 다시 F에다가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삼천삼분의 삼천이 분의 이게 x지. 그리고 삼천삼분의 삼천이 빼기 일 요거야. 얘를 계산하면 삼천삼분의 삼천이 분의 삼천삼분의 얘가 삼천삼분의 삼천삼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약분이 되지? 따라서 삼천이분의 마이너스 일이 돼. 자, <laughs> 계산이 좀 그렇다. 자, 얘는 자, 요거지. 그래서 위에서 구한 거를 얘를 다시 여기다가 넣어야 돼. 넣으면 삼천이분의 마이너스 일 분의 삼천이분의 마이너스 일 빼기 일 하면 삼천이분의 마이너스 일 분의 얘가 삼천이분의 삼천이니까 삼천이분의 마이너스 삼천삼이야. 그러면 얘랑 얘랑 또 약분이 되고 삼천삼이 나오네. 어! 삼천삼이 됐어. 그러면 다시 요거를 구해보면 그럼 얘는 요 삼천삼을 다시 여기 넣는 거잖아. 어, 삼천삼을 여기다 넣었더니 아까 뭐가 나왔지? 이거 나왔지? 그래서 얘가 삼천삼분의 삼천이가 나와. 어, 그러면 규칙 찾았다. 요 세 개가 반복되면서 나올 거야. 요 삼천삼분의 삼천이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 세 개의 숫자가 반복되면서 나올 거지. 그러니까 자, 요 천일은 삼으로 나눠보면 삼으로 나누면 삼, 삼은 구, 삼, 이, 아니 삼, 삼은 구, 삼, 삼은 구. 그래서 나머지가 이. 나머지가 이니까 요 두 번째 거. 따라서 답은 삼천이분의 마이너스 일이 답이다. 얘를 숫자를 먼저 대입하니까 계산이 좀 복잡했잖아. 어, 숫자를 맨 마지막에 대입해볼게. 우선 에프엑스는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요거를 한번 구해보자. 얘는 f, 에프엑스 요거니까 이 에프엑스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빼기 일이야. 그러면 얘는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빼기 x분의 x지. 그러니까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얘도 딱히 간단하진 않다. 자, 빼면 마이너스 일. x 약분시켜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고, 이번에는 요거 세 번 합성한 걸 구해보면 얘는 요거니까 자, 얘는 위에서 구했지? 얘를 다시 f에다가 넣는 거야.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빼기 일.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빼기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음, 요거 플러스 일이니까 없어지고 마이너스 x. 그러면 약분해서 그냥 x.
그러면 네 번째, 요거는 이 x를 여기다가 넣으니까 그대로 얘가 나오겠지? x분의 x 마이너스 일. 오, 처음 게 그대로 나왔어. 따라서 요 세 개가 반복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아까 나누기 해봤더니 나, 나머지가 이 나왔지? 그러니까 요거. 따라서 에프 천일 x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따라서 여기다가 삼천삼을 대입하면 여기다가 삼천삼을 대입하면 삼천이분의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 두 가지 방법 중에 자기 마음에 드는 걸로 하면 되는 거야. x가 편하면 이렇게 하고, 처음부터 숫자를 대입하는 게 낫겠다 하면 숫자를 대입해서 해도 되고.